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자생춘란의 재배에 있어서 항상 조심해야 될 부분이 춘란잎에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하겠습니다. 이에 대하여 일소현상의 점무늬병, 흑점병, 탄저병, 냉해 현상과 그리고 예방과 처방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난초, 즉 식물을 재배 중에 나타나는 여러가지 현상 중에 가장 치명적인 질병이 있다면 염부나 근부입니다. 예방으로는 베노밀, 다른 회사에서의 이름은 벤레이트입니다. 처방으로는 마이신 계통, 스트레토 아그리, 브라마이신이 치명적인 염부와 근부의 예방과 처방에 관련된 약입니다. 이 하절기에 나타나는 근부병, 염부병을 소홀히 할 수 없는 이유 중에 네 가지 현상을 우리가 꼭 참고하고 그리고 처방하고 예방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특히 난 재배에 있어서 우리가 분에 올려 심고 각자의 규정된 장소, 즉 난실이나 그 난실의 반그늘에서 사계절 성장 과정을 우리가 살펴보게 되면 소중한 것이 몇 가지가 있죠. 특히 네 가지 중에 빛과 온도, 그 다음에 습도, 통풍입니다. 이와 같은 그 재배의 환경에서 지상을 쓰시는 난실, 즉 흙바닥 위에 난을 재배하시는 분들, 또는 이제 아파트나 베란다의 실내 난실에서 재배하시는 분들, 각자 나타나는 현상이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네 가지 현상 중에 우리가 꼭 참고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첫째, 일소 현상입니다. 빛이 강하게 오래 지속되다 보면 잎과 과실, 이제 유실수를 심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줄기와 조직에 이상이 생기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이것은 질병이 아닙니다. 일소가 지속되다 보면 잎의 특성에 따라 잎 위나 표면에 점무늬가 부분적으로 발생을 합니다. 다발성으로 확대되기도 하고 엽록소가 파괴되면서 노랗게 변하고 흑갈색으로 마르면서 비틀리고 결국은 말라 부러집니다. 이때 원인을 모르는 분들은 노대라고 지나쳐 버릴 수가 있는데 이것은 일소 현상으로 나타나는 재배 환경의 문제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예방의 차원에서는 봄볕을 난실 환경에 따라서 차광, 통풍, 과습을 피해야 됩니다. 그래서 관리를 잘 하시면 일소 현상은 어느 정도 해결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흑점병입니다. 흑점병은 유해균에 의해서 감염에 의한 세균병으로 일소 현상과는 무관합니다.
일소현상은 이 표면에 나타나지만은 흑점병은 난실 바닥, 노지로 관수를 자주 해야 하는 특성에 따라서 물기를 머금어 가지고 재배 공간이 통풍으로 불량을 하게 되면은 공중 습도가 높아지게 되고 그것이 지속되다 보면 삼십 도씨 전후에 일기에 의한 전체적으로 그 습도 때문에 잎의 뒷면에서 발생을 하기 시작하고 표면으로 확대되면서 점무늬 형태로 발전합니다. 때로는 그 점무늬의 그 장소가 함몰 현상을 보이기도 하고 그것이 계속 진행되다 보면 전체가 흑갈색으로 타들어가게 됩니다. 탄저병과 비슷하지만 다른 병입니다. 이때 인위적인 제습을 위해서 바람, 즉 선풍기의 적당한 바람으로 제거해주면 예방 중에 하나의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예방과 처방에 있어서 살균제는 주로 일품 수화제 이천 대 일 사용하는데 신화철은 제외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장애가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른 봄이나 가을에 일품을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벤레이트, 베노밀이라는 이 살균제를 이천 대 일, 그 다음에 톱신 이천 대 일, 다이세넴 이천 대 일로 하되, 다이세넴은 엽면 스프레이용으로 그 흑점병 약의 대처 예방과 처방 살균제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탄저병입니다. 탄저병은 잎의 끝, 즉 잎 표면과 뒷면에 동시에 발생하고 점점 타들어가다가 흑점병과 같이 함몰 현상도 보이게 합니다. 흑점병과 흡사하다 하지만은 흑점병은 표면과 전체적으로 나타나고 탄저병은 잎 끝으로 나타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화면에, 자료 화면을 보시면은 우리가 어느 정도 짐작해 볼 수 있고 경험한 바가 될 것입니다. 탄저병 원인균은 클레토리큐움이라고 해서 기생과 부생을 하기도 하고, 그것은 생존 능력이 뛰어나서 장기간 토양에서 생존하는 것이기 때문에 난초에 쉽게 감염을 일으킵니다. 보통은 이제 십오 도씨 이상에서 발병하는데 겨울이라도 실내가 포근하게 되면 발병이 보이기도 합니다. 이것을 대처하는 방법으로는 공기 중에 포자가 항상 존재해 있다는 것을 생각하시고 난초의 면역력을 높여주는 방법도 하나의 피해갈 방법이라 하겠습니다. 그리고 예방과 처방 살균제는 그 톱네이트 살균제를 쓰시고, 그리고 베노밀을 이천 대 일 봄과 가을, 그 다음에 벤레이트 이천 대 일 봄과 가을, 그 다음에 다이세넴은 이천 대 일로 하시되 아까 말씀드린 대로 스프레이 분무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 외의 약이 있다면 톱시넴, 캡탄, 타코닐로 이렇게 관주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냉해 현상입니다.
온도의 변화가 저온과 고온의 차이가 십 도씨 이상 차이가 날 때 잎의 특성과 성질에 따라서 또 건강 상태에 따라서 그 피해 강도가 좌우됩니다. 흑점병의 증상과는 비슷해서 착각하기 쉽지만은 일반적인 증상으로는 대략 오, 유월 사이에 잎의 표면에서부터 작은 갈색 반점이 생기기 시작해가지고 이 표면 전면으로 확대돼서 나중에는 검게 마르게 됩니다. 흑점병은 서서히 확대된다면 냉해는 이른 시간에 화분의 앞 전체에 나타나는 특징이 있습니다. 예방과 처방으로는 난실 상하 온도 차이를 십 도씨 이하로 줄여주셔야 되고, 냉수로 관수를 할 때에는 최소 육십 센티미터 이상 난초 위로 띄워서 빠르게 세 차례 돌아가면서 관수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예방으로는 메네델이 효과가 있습니다. 냉해와 동해에 관련돼서는 메네델의 효과가 있고 삼백 대 일에서 오백 대 일로 이렇게 관주하시고 때로는 침지하시는 것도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트리코마니 천 대 일로 관주해 주시면 냉해와 동해에 관련해서 효과가 있는 처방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냉해 처방은 그 해당 난분을 메네델 원액에다가 한 시간 정도 담궈 주시는 거죠. 침지를 해 주시면 회복력이 좋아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한국 자생춘란에 주로 이제 사월에서 유월 사이에 적극적으로 나타나고 보이게 될 텐데, 한국 춘란의 난재배의 온실에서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하겠습니다. 그것이 대표적으로 병은 아니지만 일소현상의 점무늬가 보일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흑점병이 있고 탄저병이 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겨울에 관리를 잘못해서 나타나는 냉해 현상. 이것이 이제 주로 사월에서 유월 사이에 주로 많이 난초 잎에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난실에 여러 품종과 그리고 세력에 따라서 그 다음에 이제 산채품으로부터 시작해 가지고 재배 중에 있는 이제 성장해 가고 있는 난초들의 그 특히 여배품에 잎에 이런 무늬가 나타나게 되면 아주 치명적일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뭐든지 예방이 중요하고, 어떻게 예방하느냐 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 나타나는 특별히 난초에 나타나는 질병을 파악하시고 통계적으로 나타나는 그 질병들을 인지하시고 거기에 관련된 약을 항상 약사와 상의해서 준비했다가 미리 예, 선제 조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랬을 때 다른 난실에 나타나는 현상의 퍼센테이지에 큰 효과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 다 예방하고 백 퍼센트 다 처방해서 살릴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선제 조치는 피해를 줄일 수 있다는 것이지요. 이 점에 대해서는 식물을 재배하시는 모든 분들이 너무나도 잘 인지하고 계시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 역시도 한 사백 분에서 오백 분 정도 난실에 임대를 해서 키우고 있는데, 단체가 같이 하기 때문에 통풍에 관련해서 습도를 제거하는 데 있어서는 관리하시는 분의 그 난초 재배의 인지가 꼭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의 난실에도 항상 좋은 결과가 있으시기를 바라고, 효과를 통해서 후회 없는 한 해의 재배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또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이제 이천이십오 년 새로운 재배의 시작이 되었습니다. 물만 주고 난실을 비워놓으면 많은 부작용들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 자주 난실에 들어보시고, 그리고 관리를 하시고 집중해서 관찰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미리 선제조치, 살충 살균을 하시고, 그 다음에 비료도 주시고, 때때로는 이제 문제가 발생한 것들은 빨리 처방하시고 분갈이를 하셔서 분촉을 하시든지, 그리고 이제 별도로 관리하시든지 이렇게 식물 재배를 하셔야 됩니다. 많은 넓은 평수에서 재배를 하지 않고 규정되고 소규모의 그 난실에서 재배를 하기 때문에 항상 빠르게 조치할 수 있는 특징이 있고 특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난실에 올해도 신화들이 많이 올라와서 건강하게 재배되고 좋은 품종들의 여배의 아름다운 모습들을 볼 수 있는 기쁨 있는 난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이지만은 잘 이겨내시고, 특히 재테크보다는 취미에 관련해서 힐링하시는 난초 재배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여러 가지 질병에 관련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예방에서 또 처방에서 좋은 효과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마지막 제 난실에 이제 물주기를 이제 주로 요즘에 온도 상승 때문에 오 일 정도에서 관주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난실에도 물주기를 꼭 잘 체크하셔서 정확한 날짜에 물주기를 하시고, 또 뿌리에 흑갈색으로 변액하는 뿌리의 현상이 나타나지 않도록 잘 재배하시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